봄 34. 뭐가 성불인가? 견성하여 성불한다고 하는데 뭐가 성불입니까? 견성이란 나의 골통, 나의 얼굴 속에 깃들어 있는 나의 본질, 나의 영체가 광대무량한 진공의 하늘에 은비한 광명으로 충만하여 텅 비고 고요하고 환한 절대의 하늘에 가득 찬 광명을 영감으로 봄인 바, 무한하게 큰 하나의 진공의 하늘은 절대인지라 보는 나가 없으므로 보이는 너도 없어 천상천하에 오직 하나, 한나 한아, 나홀로 존재하므로 싸울 상대가 없어 여하한 경우에도 절대로 다투지 않고 싸우지 않는 사람이 성불한 사람입니다.
봄 34. 뭐가 성불인가? 견성하여 성불한다고 하는데 뭐가 성불입니까? 견성이란 나의 골통, 나의 얼굴 속에 깃들어 있는 나의 본질, 나의 영체가 광대무량한 진공의 하늘에 은미한 광명으로 충만하여 텅 비고 고요하고 화환한 절대의 하늘에 가득 찬 광명을 영감으로 봄인 바, 무한하게 큰 하나의 진공의 하늘은 절대인지라 보는 나가 없으므로 보이는 너도 없어 천상천하에 오직 하나, 한나 하나, 나홀로 존재하므로 싸울 상대가 없어 여하한 경우에도 절대로 다투지 않고 싸우지 않는 사람이 성불한 사람입니다.